누군가가 비밀이 가득한 내 스마트폰을 씨씨티비로 감시하듯 들여다보고 있다면 어떨까? 모바일 게임을 할 때도, 카톡이나 전화를 할 때도, 심지어 검색만 해도 매번 누군가에게 알림이 가고 감시할 수 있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유튜브 댓글로 청소년 스마트폰 통제 앱은 사생활 침해가 아닌지 알아봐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해봤다. 이건 스마트폰 통제 앱 중 대표격인 M사에서 소개하는 기능인데, 자녀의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자녀 폰에 설치된 모든 앱 리스트를 조회하고 앱별 이용 가능 여부와 이용 시간을 부여하며 실시간 이용 내역, 대화 상대방 모니터링 등 온라인으로 이뤄지는 모든 활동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고 지피에스 기능으로 자녀의 위치까지 실시간 파악이 가능하다고 설명하고 있다. 이건 말 그대로 자녀의 온라인 활동을 전부 감시하고 통제할 수 있다는 것.
카톡 세팅 차단 기능이랑 인터넷 검색 차단 기능이 있고요. 위치 조회 기능 제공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스토어 리뷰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제 자녀분들은 너무 차단이 잘 되고 그거를 이제 뚫을 방법이 없으니까 평점 일명 테러라고 하죠. 그렇게 남겨주시는 경우도 많고.
앱 설치 페이지에는 아이들의 별점 하나가 이 앱의 진가라면서 아이들에겐 악명 높고 부모들에겐 호평받고 있다며 효과를 설명하고 있다. 물론 아동 청소년기에 유해 매체에 대한 적절한 보호와 주의가 필요한 것은 사실이겠지만 과도한 감시와 통제라는 비판도 불거지고 있는데, 실제 앱 이용자인 청소년들은 과도한 통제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한다. 친구와 대화도 제대로 할 수 없어 소외감이 들고 언제나 감시당하고 있는 기분이어서 불안함과 우울감을 느낀다고 토로했다.
부모들의 어떤 교육권이라든지 학습권 차원에서 자율적으로 이루어진 거라고 하더라도 사실은 그건 예, 아동 청소년들에 대해서 프라이버시를 침해할 우려가 당연히 있는 거고요. 사생활이나 어떤 통신의 자유를 감시하는 애플리케이션을 함부로 설치하는 거는 아동 청소년들의 인권 침해 우려가 당연히 있고, 통신 이용 정보가 사설 업체들한테 전송이 되고 나중에 또 다른 제삼의 기업들하고 공유가 되고 유출될 우려도 배제할 수가 없는 거죠.
스마트폰 통제 앱이 일반화된 건 세계적으로도 흔치 않은데, 우리나라는 전기통신사업법 제삼십이 조 칠 항에 사업자가 청소년에게 유해매체 차단 수단을 제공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어서 스마트폰 통제 앱이 대중화된 것이다. 그러나 유해매체라는 기준이 모호해 유해 및 불법 사이트, 음란물 필터링과 같은 범위 외에도 개인 간의 메시지, 전화, 위치 정보까지 수집되어 부모가 감시할 수 있는 수준이 된 거다. 이에 대해 전문가도 스마트폰을 무조건 통제하는 게 아동 청소년에게 바람직한 방향은 아니라고 지적했다.
본인의 욕구를 또 너무 못하게 했을 때는 아이들이 또 반사적으로 나쁜 방법을 써서라도 하려고 하는 그 욕구가 더 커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굶고 나면 더 폭식을 하듯이. 그래서 이거는 억지로 끊지 말고 시간 약속을 한다든가, 우리가 그냥 그래 너 당해봐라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자녀가 스마트폰만 들고 있어도 부모들은 불안한 눈빛, 이제 그만해야지라며 눈에 힘을 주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자녀와 상의 없는 무조건적인 통제는 부모와 자식 간의 건강한 유대를 해치고 오히려 반발심만 키우기 쉽다. 자녀폰과 연동하여 부모가 관리하는 앱의 경우 효과가 미미하다고 분석한 논문도 있다. 아동 청소년이 스스로 자기조절을 내재화시키지 못할 뿐 아니라 부모의 지나친 통제로 오히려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을 유발할 가능성이 크다고 설명하고 있다. 대한민국 헌법 제십칠 조 모든 국민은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를 침해받지 아니한다. 유엔 아동권리협약 십육 조 모든 아동은 가족이나 가정, 통신 등 사생활에 있어 위법적 간섭이나 공격을 받지 않을 권리가 있다. 유해 콘텐츠와 스마트폰 중독을 막고자 하는 부모님의 심정도 이해되지만 빅브라더도 아니고 매번 뭐하는지 하나하나 감시하는 건 너무 숨막히지 않을까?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헬스장 피티는 왜 이렇게 비싼 건지 알아봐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